간편하고 빠르게 어디서나 성적서 자동화 시스템 클레이독스.
또 불이 났습니다. 오늘은 주행 중에 불이 가장 많이 났던
연평균 이백삼십만 대의 자동차 리콜의 주요 원인 차량 결함. 차량 결함으로 관련 제조사 간 수많은 책임 소재 공방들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공방 속에서 각 제조사들은 해당 부품들의 품질 입증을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안전 품질에 대한 대응이 실패한다면 제조사는 존폐 위기에 놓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제조사들은 부품 시험 성적서 등의 안전 품질을 제시하여 품질을 입증해야 하지만 많은 제조사들이 어려워하곤 합니다. 품질을 보증하는 문서들이 제대로 관리되어 있지 않아 해당 부품의 품질 안전 문서 식별과 이력 추적이 힘들기 때문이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클레이독스는 체계적인 안전품질 관리 시스템입니다. 제조사는 안전품질 문서들을 중앙 서버에 저장하고 데이터 관리를 체계적으로 함으로써 모든 데이터들을 한눈에 볼 수 있고 검색이 수월해집니다. 또한 안전품질들의 지속적인 추적 관리를 통해 시험 성적서부터 납품 확인서, 협력사 데이터들까지 연계되어 신뢰 확보는 물론 문제 발생 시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데이터 이력 관리를 통해 부품들의 품질 이력 추적성 확보가 용이해집니다. 시험 전문기관의 노하우를 활용하여 시험 업무 프로세스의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오류는 최소화시키고 균일한 성적서 발행으로 성적서의 신뢰성은 증가합니다. 또 성적서 모듈화로 인해 성적서 작성 시간이 최대 사십 퍼센트 감소하면서 효율적인 업무 처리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와 같이 제조사는 안전품질 문서들의 체계적인 관리와 데이터 추적 관리를 통해 부품의 품질 입증을 손쉽게 할 수 있고 원가 절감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품질 안전의 체계적인 관리, 클레이독스와 함께하세요.